반갑습니다. 카프리입니다. 오늘 마스터 듀얼의 마도 스트럭처 덱 스펠북 오브 프로퍼시가 추가되었습니다. 가격은 다른 스트와 마찬가지로 오백 gem에 마도에 필요한 카드들이 정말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스펠북 오브 프로퍼시와 그간 구매하셨을 번들 상품을 포함해 울레가루 없이 실속 있는 입문용 마도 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덱 스펙은 이렇습니다. 마도덱은 고타점 몬스터들을 이용해 beatdown 하는 것보다 다양한 효과를 지닌 마도서들을 적재적소에 발동시켜 상대를 견제하고 무너뜨리는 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와 전개 점수가 매우 낮고 반대로 견제와 순환 점수가 높은 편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예전부터 마도덱을 짜고 싶으신 유저들에게 추천드리는 덱입니다. 다만 마도덱의 스펙이 현역 때와 달리 많이 낮아진 편이고 그렇기 때문에 입문 복귀 유저들에게 추천하기 좀 어려운 덱이네요. 마도덱의 키 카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번에 풀려난 마도서의 심판입니다. Btier였던 마도덱을 단숨에 티어까지 끌어올려준 걸출한 마법입니다. 이 카드 발동 후부터 서로가 발동한 마법의 매수만큼 end phase에 마도서를 서치하고 서치한 수 이하의 레벨을 가진 마법사족을 덱 특소시켜줍니다. 이 카드 한 장만으로 내가 쓴 자원을 전부 메꿀 수 있는 데다가 마법사 덱 특소까지 가능한 파워카드죠. 이 덱에서는 마법카드를 세 번 쓰고 덱에서 조겐을 꺼내 상대 특소를 막는 식으로 활용합니다. 다만 현역만큼 이 카드가 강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에, 자신이 없는 게 일단 우라라에 막힌다는 점, 서치하는 타이밍이 end phase라 결국 마도서를 많이 땡겨옴에도 바로 활용할 수 없다는 점, 이 카드를 쓰고 나서 다른 마법을 써야 하므로 one hand start가 불가능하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거기다 이 마도서의 심판 자체가 마도덱의 파워를 낮추는 데 일조했는데 이 카드로 본전을 뽑으려면 덱에 마법 카드를 다수 투입해야 되고 거기다가 투입하는 마도서 카드들은 최신 카드가 십팔 년도에 나온 루드라의 마도서일 정도로 옛날 카드들입니다. 옛날 카드들로 덱을 구성해야 하는 데다가 현 환경에서 써먹는 범용 카드마저 투입하기 어려워지니까 자연스럽게 덱 파워가 낮아지게 됐죠. 두 번째 키 카드는 마도서를 서치하는 몬스터 마도서사 바테르입니다. 일반 소환 리버스 시 덱에서 마도서 한 장을 서치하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외로 마도덱에서 필드에 마법사가 존재해야 발동할 수 있는 카드들이 있기 때문에 이 카드가 잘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마도덱에서 잘 쓰이는 마도서들 그리모, 루드라, 게테, 아르마, 세페르의 마도서입니다. 그리모와 루드라는 마도덱의 순환력을 높여주는 마도서들입니다. 게테의 마도서는 마도서 중에 유일하게 필드 자원을 날려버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묘지에서 마도서를 세 장까지 제외하고 여러가지 효과를 골라 발동할 수 있죠. 이렇게 제외시킨 마도서는 아르마를 이용해 다시 패로 가져와 자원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마도서들은 턴 제약이 걸려있는데 이는 세페르의 마도서의 복사 효과로 한 턴에 두 번까지 같은 마도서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복사하는 마도서는 일반 마법만 해당하니까 게테나 토라의 마도서는 베낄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리플레이 보면서 마도덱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도서의 심판을 발동시키고 바테르로 그리모를 서치합니다. 그리모로는 상대 플레잉을 방해할 게테의 마도서를 서치했습니다. 그리고 세페르를 이용해서 그리모를 베껴 라메이슨을 서치했습니다.
그리고 end phase에 그리모, 아르마, 게테를 서치하고 세 장을 서치했으니까 삼 레벨 조겐을 특수 소환했습니다. 조겐 때문에 상대는 특수 소환이 막혀서 일소권으로 몬스터를 하나밖에 소환하지 못하는데 이 몬스터를 신심이나 게테의 마도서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마도덱은 묘지와 제외존의 마도서를 순환시켜주는 카드들이 있습니다. 라메이스는 묘지의 마도서를 덱으로 되돌릴 수 있고 아르마는 제외된 마도서를 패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계속 사이클을 돌려가면서 자원을 벌고 그 자원을 바탕으로 상대를 견제하면 되겠습니다. 언뜻 보면 제법 강력해 보이지만 상대분 덱이 질겜 덱이기도 하고 첫 패에 제한카드인 심판을 들고 시작해서 이런 필드가 나왔습니다. 마도덱에는 여러가지 약점이 있겠지만 마도서의 심판으로 가져오는 게 결국 옛날에 발매한 마도서라는 게 문제입니다. 카드군 내에 permission 카드가 없고 겨우 상대 견제하는 카드가 비대상 제외를 날려줄 뿐인 게테뿐입니다. 이 한 번의 제외가 막히게 되면 그대로 밀리고 말아요. 지금이 정마별 분기가 아니니까요. 마법을 계속 발동해서 타점을 잔뜩 올려 듀얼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하면 좋을 카드들입니다. 순수 마도로 짠다면 매지션즈 소울즈 투입을 추천드립니다. 개체수를 늘려 링크 소재도 되어주는 데다가 애매하게 잡힌 마도서를 버려서 이드로를 땡기게 해주는 카드죠. 드래그마 카드 투입도 괜찮습니다. 드래그마의 성녀, 막시무스 드래그마 등이 마법사족이기도 하고 견제력도 올라가니까요. 아, 저는 이쪽이 훨씬 괜찮다고 보는데, 야, 이거 성능 대비 울레 책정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코나미? <laughs> 자, 오늘은 마도덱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야타까마귀와 마찬가지로 옛날의 영광을 재현하는 건 참 어렵지만, 근데 또 이게 end phase의 심판으로 마도서 팍팍 땡겨오는 맛이 있는 덱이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배추넷 보옥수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까 기다려주시고 다음 영상까지 건강하세요. 취스!